순간 이동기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요. 제거해야겠는데요.
제거해야 되겠는데요. 다 죽여 없애야 되겠는데요. 다 머리통을 따버려야겠는데요. 뚝배기를 깨버려야겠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도 데스티니 가디언즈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안전장치 그 좌표에 왔어요. 케이드가 벡스 차원문 안에 갇혔어요. 케이드를 빼낼 수 있게 동력원을 좀 찾아줄래요?
그러죠. 케이드 유닛이 사용했던 벡스 순간 이동기를 찾으면 루프를 중단하고 그를 풀어줄 수 있어요. 제가 그곳으로 안내하죠.
좋아요. 그러면 그 벡스 순간이동기를 찾아서 끄면 된다는 거죠. 간단한데요.
오야, 왜 이래. 자, 이제 저쪽으로 가라고 돼 있죠? 뭐 여태까지도 그래왔듯이 이제 그냥 하라는 대로만, 시키는 대로만 가면 됩니다. 살짝 이제 여기서 맵이 좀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일단 생긴 거 자체가 좀 헷갈리게 생겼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탭 열어서 다음 목적지가 뭐야?
야, 이건 뭐죠?
다음 목적지가 어딘지 계속 봐야 됩니다.
방산충이라는 거예요. 벡스의 정신액체 말이죠.
아!
이건 유기물인데요. 벡스도 순수한 로봇은 아닌 모양이군요.
그러니까 이게 산 같은 거예요. 이걸 밟으면 이렇게 에너지가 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밟으면 안 돼요. 조심해야 돼요. 아, 헌터의 더블 점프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이제 깨달았어. 너무 좋았던 거였어. 얍! 통로가 연결되는 곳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제 적들 나오면은 처리해주시고, 레벨업 했다. 레벨업을 했으니까 다음 스킬, 근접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면 자신과 주위 아군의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어? 안녕? 그러니까 방금 이제 제 아군이 에너지가 없었으면은 주변에 있었을 때 이 근접 공격으로 이제 채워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에너지를. 꽝.
케이드는 네소스에 무슨 일로 왔을까요?
제가 답을 알아요.
첫째, 우리 이야기 엿듣지 마요. 둘째, 답이 뭐죠?
케이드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랬어요.
<laughs> 진짜 개자식 아니냐?
경고! 벡스 위협 감지. 놈들이 케이드 유닛의 순간 이동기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요. 제거해야겠는데요.
제거해야 되겠는데요? 다 죽여 없애야 되겠는데요? 다 머리통을 따버려야겠는데요? 뚝배기를 깨버려야겠는데요? 얘네들이 이제 죽을 때 터지면서 약간 좀 스플래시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상대방이 있으면, 그러니까 몬스터가 있으면 터지면서 이제 방사 피해를 줍니다. 이것도 잘 이용하시면은 좀 더 쉽게. 아우, 얘들 너무 많다 근데 진짜. 캡틴 아메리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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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맞고 맞고 때린다! 때린다! 와, 그런데도 애들이 더 있어. 와, 너무한가? 너무 많다 애들. 이거 해야 돼. 이 스킬이 되게 좋은 게 거의 뭐 재장전을 안 해도 되다시피 해서 앉았다 일어나면은 재장전이 돼요. 없어졌네? 와, 너무 많죠? 얘네들은 그러니까 오, 이렇게 가까이 두 개 하면 안 돼. 아, 진짜 꺼져 좀. 가까이 둬서 터지면 이렇게 전기 같은 거 psionic storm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저기에 서 있으면은 에너지가 납니다. Oh my god. Oh my god. 아, 머니까 이게 잘 안 맞아. 이렇게 저렇게 쉴드 있는 애들은 항상 이 에너지 웨폰을 꺼내서 빠락 해주시면 쉴드가 한꺼번에 날아가죠. 오케이. 후.
당신들이 벡스를 쳐부수는 걸 보면 함장님과 선원들이 덜 보고 싶을 줄 알았어요.
그렇던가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시고,
이게 벡스 순간이동기예요?
맞아요. 케이드 6에게 필요할 거예요. 챙겨야 해요.
이거나 먹어라, 고철덩어리야. 나 나왔어. 나 나왔다고.
케이드, 어디 있어요?
어이, 해냈구나. 날 빼냈어. <laughs> 그런데 여기가 어디지?
케이드 유닛, 당신은 제 반응로 노심의 잔해 근처에 있어요. 엑소더스 블랙에 잘 오셨어요.
꿈이 모두 이루어지는 곳이죠.
내 새 친구들을 만났나 보네.
더빙. 좋아.
안전장치랑 개 쌍둥이 못된 안전장치.
못된 게 어느 쪽이죠?
제게 감정이 있었다면 상처받았을 거예요.
<laughs>
이런 몰락자 때문에 벡스가 잔뜩 흥분했네. 닥치는 대로 죽인다는 뜻이야. 난 엑소더스 블랙에 엎드려 있어야지.
여기요? 하지만 제 선체는 108조각이 났고 갑판은 1번부터 20번까지 묻혔어요. 게다가 냉각제 시스템은 아, 전 엉망이라고요.
알아, 안전장치. 안다고.
침입자 경보.
뭐였지? 영어로 fail-safe였나?
나야, 나.
이름 뭐였더라?
그 케이드 유닛이라고.
거짓이에요. 아니, 참이에요. 하지만 당신 때문에 제 위치로 몰락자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새끼야, 안전장치! 이놈들이 날 쏘잖아!
그렇다면 맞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케이드가 저기 엑소더스 블랙에 있기 때문에, 저 함선에 있기 때문에 가서 공격받고 있는 거를 보호를 해줘야 돼요.
벡스와 몰락자가 서로 끝장을 내길 바라는 건 무리일까요?
오, 겁나 크죠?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진짜 큰 벡스네요.
요놈을 빨리 없애주고 도망갔어. 쫓아줍니다. 이렇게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몰락자들이랑 고블린이랑, 아니 벡스랑. 그래서 그냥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지들끼리 싸워서 없어지기도 하고. 근데 직접 싸워야겠죠? 요 놈들이 죽여줍시다. 아까 제가 때리던 애가 얘인데 어느 정도 에너지 달면 또 도망칠 거야. 이거 봐, 또 도망치죠. 자, 에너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 궁극기를 한번 켜볼까? 헛! 캡틴 아메리카! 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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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덤벼라! 자, 터뜨렸죠.
관문 군주가 쓰러졌어요. 케이드, 조금만 기다려요.
이 녀석 이제 쓰러뜨렸고요.
그거 참 다행이네. 방금 몰락자한테 들켰거든.
보호막 가동 중. 케이드-6는 물러서야 해요.
<laughs> 알아서 조심.
어, 괜찮은데 안전장치.
그러니까 되게 더빙 분위기 잘 살렸어.
이제 몰락자가 우리에게 덤비지 못하겠어. 근데 맞지? 못 덤비는 거 맞지?
어이, 싸우고 싶어? 방금 내 예쁜 뿔을 머리에서 뽑아버리겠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내 예쁘고 예쁜 뿔을 말이야.
이제 여기가 이제 엑소더스 블랙입니다.
침입자 경보.
그거 우리예요.
무너진 함선. 공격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제 가서 뭐야. 얘네들을 이제 없애주면 돼요. 간단합니다. 일단 오! 던져주고 어디 갔지? 어? 보스몹 어디 갔을까요? 이용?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일단 잡몹부터 다 없애고 깔아주고 재장전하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와, 거의 뭐 무한으로 무한탄창이죠. 얘 또 어디 갔어? 아, 정말. 서버 아직 안 열렸습니다. 네. 북미 서버예요. 북미 서버인데 한국 더빙이 나온 거고요. 상당히 애들이 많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 처리를 해주시고. 엇! 엇! 아씨. 아, 궁극기 채워야 돼. 궁극기 찼으니까 우리 이 보스 녀석을 쉴드 녹인 다음에 캡틴 아메리카 써서 방패 날리고. 아씨. 아, 너무 답답해. 됐어, 개피야 개피. 이거 세워. 에너지 좀 회복해. 죽어라 이 자식아!
봐요, 몰락자가 뭘 흘렸어요.
어? 이거 뭐지? 어? 어허! 로켓 런처 뭐야? 와! 죽어라!
완전 파라잖아 이거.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엑소더스 블랙 주위의 몰락자들을 제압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주위에 몰락자가 없는데요? 다 죽인 것 같은데? 어디지? 애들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가보면 뭐 나오겠죠. 아, 있잖아. 봐봐. 뜨잖아. 싹 다 잡아주시고요.
당신이 우릴 구했어요. 선원일지를 업데이트합니다. 새 함장을 등록했습니다. 탑승을 환영합니다, 함장님.
자, 이러면은 마지막에 케이드 6를 조우를 하면은 시네마틱 영상과 함께 임무가 완료가 됩니다.
야야야, 내려, 내려.
<laughs> 개귀여워.
진짜였어.
진짜 엿군이라고 돼 있는데 진짜였어라고 돼 있잖아.
빛이 너에게 돌아왔다는 게 부럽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살살 좀 해라. 내 꼴이 우스워지잖아.
아, 자막이랑 좀 많이 다르다.
실례지만 벡스 순간 이동기로 뭘 하려는 거죠?
가오라고 면담 좀 하게. <clears throat> 머리에 총알이나 심어주고 샌드위치나 먹지 뭐. 이거부터 고친 다음에. 벡스 기술이란 게 말이야, 생각만큼 직관적이지가 않거든.
케이드, 혼자서 할 순 없어요.
응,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야, 가울은 어떻게 처치한다고 해도 붉은 군단은 이기든 지든 행성계를 떠날 때 아무것도 남기지 않아요.
기갑단은 나쁜 짓을 하는 나쁜 놈들이지. 그래, 안다고.
미안하지만 모르는 것 같아요. 기갑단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다고요. 그들에겐 행성을 <laughs> 파괴하는 무기가 있어요. 그게 지금 우리 태양을 똑바로 겨누고 있고요.
안녕.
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너 그러다 빵 터져.
자발라님이 계획이 있대요. 당신이 필요하댔어요.
그래, 자발란 항상 계획이 있다고 하지. 보통은 그냥... 잠깐. 자발라가 내가 필요하다 그랬다고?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말이 자발라 입에서 나온 거 맞아?
네, 맞아요.
제발 그거 녹음해놨다고 해줘.
자막이랑 대본이랑 다를 수도 있고
적어도 아이코란 들었겠지.
사실 도시가 붕괴되면서 아이코라도 사라졌어요.
아마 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이오.
순간순간마다 그걸 했겠죠.
이오, 아이코란 답을 찾으러 거기로 갔을 거야.
애드립을 많이 했겠지. 케이드 자막이 많이 달라요 지금.
고마워. 도와줘서.
이건 아예 자막도 안 떠. 아, 자막에 문제가 많네. 네, 지금까지 알로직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